안녕하세요, 유나입니다. 제가 오늘부터 여러분 설탕을 끊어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설탕이 몸에 안 좋다라는 개념은 다들 있잖아요. 뭐 근데 보통은 살이 찐다? 아니면 뭐 충치? 뭐 이런 쪽의 개념이 가장 강하긴 한데 설탕이 피부에 어떻게 안 좋은지 정확하게 모르시죠? 어, 그러니까 쉽게 설명드리면 우리 피부에는 이제 뭐 콜라겐 같이 우리의 좋은 젊은 피부를 유지시켜주는 그러한 아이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콜라겐이나 좋은 세포들이 우리 피부를 계속 재생해서 좋게끔 유지를 시켜줘야 되는데 그 설탕을 많이 먹으면 이런 좋은 아이들을 캐러멜화 시킨다고 해요. 뭔가 끈적거리고 딱딱하게 만들어서 재생 능력을 죽여버려요. 표현이 너무 극단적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탄력이 급 떨어지고 뭐 없던 잔주름에 모공이 넓어지고 트러블에, 우리 단 거 갑자기 많이 먹으면 초콜릿 같은 없던 트러블 올라오잖아요. 그리고 다크서클까지. 이 설탕만 끊어도 심지어 안 좋아진 피부가 많이 복구가 된다고 해요. 설탕을 끊으면 내가 피부를 위해 그동안 노력했던 그 어떠한 것들보다 훨씬 더 큰 변화를 절대적으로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삼 주간 설탕을 끊어볼 건데요. 왜 삼 주냐면 어, 적어도 삼 주는 지나야 내 몸과 피부에서 어느 정도의 변화가 오는지를 느낄 수 있다고 해요. 뭐 일주일 정도 끊고 나서 내가 설탕을 끊었는데 뭐 이런 변화가 있어. 이거는 조금 어렵다고 하고요. 또 하나 걱정인 건 설탕을 끊어도 담배처럼 금단 증상이 있다고 합니다. 이거 모르셨죠? 그러니까 얼마나 몸에 안 좋으면 금단 증상이 있겠어요. 뭐 피부만 달라질 수 있다면야 전 감소하고 삼 주를 버텨보려고 해요. 우리 피부는 이 몸속의 장기들이 얼마나 고생을 하는지 그대로 보여준다고 하죠. 사실 피부가 좋아진다는 것 자체가 굉장한 건강을 얻는다는 얘기예요, 사실. 구름이님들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제가 먼저 설탕을 끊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줄여나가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사실 바깥에 나가서 뭔가 하나를 시켜 먹으려고 해도 사실 설탕이 안 들은 음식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저는 설탕 없이 어떻게 식단을 짜서 먹는지 보여드리고, 바깥에 나가서도 사람들이랑 밥을 먹을 때, 외식을 할 때도 저는 어떻게 설탕을 피해서 식사를 하는지, 또 당이 땡길 때 전 간식을 어떻게 먹는지 제가 삼 주 동안 꼼꼼히 체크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하나 숙제가, 선호는 설탕을 끊을 생각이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실은 지금 가서 선호를 설득을 해야 되는데 설탕을 끊어? 라는 지금 개념 자체가 아직 없거든요. 뭐 선호도 최근 피부 탄력이 떨어졌다고 걱정을 많이 하고 있으니 뭐 삼 주 동안 설탕 끊기만 해도 피부에 얼마나 큰 변화가 오는지로 제가 설득을 시키면 좀 넘어오지 않을까. 자, 그럼 전 지금부터 가서 설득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물.
Thank you.
뜨거운 물.
달지 않아?
응?
달지 않아?
응, 근데 맛있어.
설탕이 십이 그램이야.
응?
설탕이 십이 그램.
그래? 근데 이렇게 많이 안 단데. 이게 약간 설탕보다 메이플 메이플 시럽 들어간 거래. 그럼 다르지.
올해부터 설탕을 좀 끊어보려고.
음. 음? 다이어트? 몸을 깔려고?
아니, 아, 뭐 할 수 있지. 근데 지금 그러니까 살 빼는 게 목적이 아니고 뭔가 건강적인 변화.
설탕을 끊어서?
음,
근데 설탕 그렇게 안 먹잖아, 많이.
많이 먹어. 우리가
우리 집, 우리 집에 설탕도 없어.
설탕이 없다고 해서 설탕을 안 먹는 게 아니야. 우리가 먹는 모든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에 다 설탕이 들어있으니까 그게 문제인 거지. 그래서 여기도 봐봐. 거기에다가 자기가 뭐 치킨을 시켜 먹고 짜장면을 먹고 햄버거를 먹고 피자를 먹고 다 들어갔어, 설탕 거기에도.
오케이.
음,
그러니까 내가 묻고 싶은 건 이건 거야.
음,
설탕을 끊으려고 하는 그 주 목적이, 그러니까 살을 빼겠다, 뭐 다이어트를 하겠다, 지금 이게 아니라 그러니까 왜 하려는 거야?
음. 백설탕, 그러니까 정제된 설탕이 몸에 안 좋다라는 개념은 있는데 어떻게 안 좋은지 모르잖아. 아까도 내가 얘기했을 때 왜 몸에 다이어트 쪽으로 연관시키는 것 자체가 그냥 설탕은 살찐다라는 개념만 있는데 실제로 건강에 굉장히 안 좋아.
음,
예를 들어 설탕이 몸에 들어갔어. 그러면 이 설탕을 없애기 위해서 몸에서는 이제 싸운단 말이야. 그러면서 활성산소를 굉장히 많이 몸에서 뿜어내는데 거기에서 뭐 피부 노화, 우리 생각하는 뭐 눈가 주름, 모공 넓어짐, 트러블 전부 다 설탕에서 오는 악영향이 굉장히 많고
피부 관리를 하기 위해서 설탕을 끊는 거야.
설탕을 끊음으로써 건강을 되찾고 피부도 당연히 더 좋아지고 싶은 거지. 근데 약간 그런 게 있어. 그러니까 설탕을 안 먹는다고 이미 망가진 피부가 좋아져? 라고 생각하는데 복구가 된대.
다 좋아. 그럼 뭐 설, 설탕 끊는 것까지 좋은데, 근데 현실적으로 가능한가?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음, 음식에 설탕이 웬만하면 많이 되게 들어가는데 특히나 한식은 그럼 뭐, 뭘, 뭘 먹어야 돼?
그러니까 너무 일상에 설탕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갑자기 끊으면 먹을 게 없다라고 생각하지만 생각해보면 찾아서 먹을 게 되게 많다는 거야.
음.
예를 들어 우리가
진, 아 근데 진짜 풀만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아니지. 고기에 설탕 안 들었잖아. 계란도 설탕 안 들었잖아. 생선에도 설탕 안 들었잖아. 근데 우리가 조리를
그래서 맹목적으로 맹목적으로 설탕만 안 먹으면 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정제된 백설탕.
어, 그럼 자기가 하겠다 이제?
음. 아, 자기도 같이 해야지. 원래 그런 거 있잖아. 흡연을 하는 사람들은 주변에서 같이 담배를 끊어야 빨리 끊는 것처럼.
어렵지 않대. 아니, 물론 금단 현상은 좀 있대.
벌써 오는 것 같아. 근데 아, 스트레스 먹어야겠다.
근데 그러니까 담배랑 오늘까지 먹어. 담배랑 비슷하대. 그러니까 담배를 끊으면 예를 들어서 막 예민해진다든지 뭐 무기력해진다든지.
지금 이미 <laughs> 이미 예민해졌어.
<laughs>
말만 해도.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래.
응?
뭐 두통이 온다든지 그 악몽도 꾸고 그리고 몸이 아프대 조금.
아니 그렇게 해야 돼?
아니 왜냐면 봐봐.
건강하자고 하는 건데.
어, 며칠을 그렇게 고생하면 몇십 년이 건강하고 몇십 년에 더 건강한 뭔가 건강한 피부를 갖고 있을 수 있는데 그거 며칠 악몽 같을 것 같다고 그냥 줄차게 설탕 먹고 내 피부는 왜 이 모양이야, 내 장기는 이 모양이야 이런 거보다 낫지 않아? 그래서 그 설탕을 끊는 거에서 고비가 삼 주래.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십일 일을 설탕을 완벽하게 끊어야만 우리가 원하는 몸의 변화를 그러니까 어느 정도 체험할 수 있다는 거야. 근데 사실 설
아, 나 내일 모레 술자리 있는데.
그러니까 먹지 말아야지. 그러니까 술에는 거의 모든 당이 들어있어. 사실 한국인들이 즐겨 먹는 소주도 사실 설탕 물이라는 말이 있잖아. 뒤에 전성분 봐봐. 설탕 들어있어. 그나마 술 중에서 보드카가 조금 낫다고 하지만 그래도 뭐 완벽하게 설탕을 끊는데 도움이 되는 술은 아니고, 실제로 우리가 음주를 과하게 하면 다음날 되게 간이 손상돼서 굉장히 몸이 안 좋아지는 거 느끼잖아.
음.
당을 많이 섭취하면 음주를 한 것처럼 간이 손상된대. 그러니까 당연히 피부가 안 좋고 막 흰자가 누래지고 이럴, 이럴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설탕만 끊어도 간이 좋아지니까 피부가 좋아지고 눈이 굉장히 깨끗해지고 이럴 수 있다는 거지.
그럼
음.
그럼 한다고 쳐.
음.
그러면 우리 냉장고랑 찬장에도 간장도 안 되겠네.
음. 음. 간장도 안 되지.
고추장 안 되네.
때 안 되지. 그래도 그런 게 되게 좋지 않아? 피부를 개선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겉에서 막 좋은 화장품 발라주고 피부과 가서 돈 들여서 막 뭔가 시술을 많이 하는데 사실 겉에서 뭔가 해주는 거는 한계가 있단 말이야. 근데 이 설탕을 끊는 것만으로도 정말 드라마틱한 변화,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수치까지 그 피부 상태를 개선시킬 수 있다는 거. 예를 들어서 워터하우스 영클릭의 미카 앵겔이라는 박사도 하는 말이 피부가 나이를 먹는 이유는 주로 이 삼총사와 관련이 있는데 활성산소, 그다음 태양에 의한 손상, 당화 반응. 이 당화 반응이라는 게 뭐냐면 설탕을 먹으면 우리 체내에, 그러니까 피부에 콜라겐과 뭐 젊음을 유지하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잖아. 근데 이 것들을 캐러멜화 시킨다는 거야. 그러니까 뭔가 딱딱하고 끈적하게 만든다는 거야. 그래서 얘네들이 뭔가 재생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죽이는 거야. 근데 설탕을 끊으면 사실 이러한, 그러니까 피부의 노화를 촉진시키는 이런, 이런 우리의 콜라겐 세포 같은 걸 죽이는 것 자체가 없어지기 때문에 당연히 재생 기능이 좋아지고 피부가 더 탱탱하게 좋아질 수밖에 없고, 여기서 얘기하는 태양에 의한 손상은 우리가 어차피 선크림 발라주잖아. 물론 열심히 더 발라야겠지만. 그리고 활성산소. 뭐 예를 들어서 우리는 활성산소의 억제에 좋은 뭐 뷰스터 같은 것도 꾸준히 먹고 있고.
오줌이나 긴장 있으면 살아야 그게 그게 자료로 있어? 논문 뭐 임상 자료 뭐.
왜 이렇게 언제부터 이렇게 의심이 많아졌대? 사람들은 참 이런 게 있어. 약간 자기가 끊을 생각이 없잖아? 그러면 수많은 논문 중에 그거를 먹어도 돼. 그렇게 나쁘지 않아 라는 꼭 그 하나의 논문만 믿으려 그래. 음.
아니 나는 사실 단 거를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야.
음. 음.
이것도 그냥 잠깐 입이 심심해서 그랬던 거였지.
자기 되게 좋아해, 단 거 생각보다. 과자. 거기에도 이미 시즈닝 안에 설탕 범벅이 들어가 있고, 여기도 이미 설, 이게 말이 뭐, 뭐 건강에 좋아서 피칸을 먹어. 이미 이거 설탕 범벅이야. 피부는 가장 큰 장기이며 몸이 내부에서 어떻게 고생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불쌍하잖아. 고생하고 있는 거 보여주네. 우리가 무엇을 먹는지는 확실히 얼굴에 나타나요. 이제 이거 먹고 내일 뾰루지 올라오겠네.
나 지금 조금 어지럽거든?
왜 뭐 끊지도 않았는데 금단 증상이 와.
그러니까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설탕이 들은 걸 먹지 말자는 거지. 이유는 설탕만 끊으면 늙은 내 몸을 다시 회복시킬 수 있다.
음. 뭐 굳이 앞뒤 다 잘라먹고 얘기한다면은 음. 솔직히 그런 게 있어. 나도 갑자기 설탕을 끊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게, 이거는 갑자기 고백인데, 우리가 마흔이 넘었어. 근데 이제 사람들은 나에게 언제까지나 삼십 대 초반의 피부를 가질 <laughs> 것이라고 기대를 하는 것도 있고, 나도 또 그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보여드리고 싶어서 노력을 하는데, 뭔가 좋은 거를 바르고 좋은 음식을 섭취하고 뭔가 꾸준한 운동과 여러 가지로 이제 건강을 유지하려고 젊음을 유지하려고 하지만, 이게 바르고 먹는 거에서 한계가 느껴지는 거야, 요즘. 추가해주는 걸로는 개선하는 게 분명히 한계가 있어. 안 좋은 거를 안 먹어야 되는 게 사실 먼저야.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먼저가 사실 설탕인 게, 고기를 끊음으로써 내 건강과 내 피부에 어떠한 변화가 오는지를 나는 사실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느꼈어. 좋은 거를 먹고 바르는 거에도 분명히 변화가 오겠지만, 안 좋은 거를 끊거나 줄이는 거에 대해서 얼마나 몸이 더 빠른 변화를 느끼는지를 사실 나는 경험을 했기 때문에, 설탕을 내가 먹던 거 자체를 완벽하게 끊었을 때 얼마만큼의 변화가 올지가 사실 기대가 되는 거지.
기대가 되는구만.
초코파이 최악이겠다. 끔찍한 조합. 과도한 설탕, 지방, 탄수화물 함께 섭취하는 거. 우리 아빠 초코파이 엄청 좋아하는데.
나 잠깐
왜?
스트레스를 좀 받았어. 이게 좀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아.
오늘까지만 먹어. 자기도 요즘 뭐 피부 탄력이 떨어진다고 맨날 걱정했잖아. 설탕 끊어봐.
그러면 우리 식단을 완전 다 바꿔야 되는데. 언제부터 할 건데?
장 보고 나서 바로. 어차피 우리 이따가 오늘 봐야지.
장은 언제 볼 건데? 안 돼, 안 돼.
왜?
저거 진짜, 아, 진짜 저거 좀 먹어야 돼. 좀.
인간적으로 저거 다 먹고 나서 이거 시작하려면 일주일도 더 걸릴걸?
하...
원래 마음 딱 먹었으면 바로 시작하는 거야.
아니, 나는 마, 마음을 안 먹었다고 하지.
마음을 먹으라고 빨리. 한 십 분 정도 줄게. 얼른 먹어.
아, 뭔 소리야.
그래서 자기가 나랑 살아서 건강한 거야.
아, 소름 끼쳐. 나도 뭐 건강한 거 좋으니까 아, 뭐 안 먹어도 돼?
음.
이런 거 필요 없는데.
다 먹어놓.
그러면 지금 좀 꺼내보자.
오케이.
어? 내가 뭘 꺼내자는 줄 알고 뭐 이렇게
설, 설탕 들은 거 다 꺼내. 다 버리게.
술! 아, 추워하더나.
치킨 솔트 이런 거에도 설탕 들어있어. 대박.
할렐루야! 없어. 이 나초 소스. 오, 오. 소스 못 먹고. 김치볶음 이거 어떻게 해?
못 먹지. 거기 설탕 들었을걸?
자, 피자는 어떻게 해?
예. 피자도 못 먹지. 토마토 페이스트에 일단 설탕이 들어있잖아.
아, 술 먹은 다음 날은 필요하지 않아?
술을 못 먹는데?
아, 아, 최악인데?
설탕, 어? 설탕, 설탕, 과당, 설탕, 정백당, 조각. 이런 애들은 뭐 볼 것도 없고, 핫초코 이런 것도 뭐 볼 것도 없고.
핫초코. 좀 슬프다 진짜. 얘가 설탕이 없으니까. 어! 아유, 설탕이 이것도 있는 거야?
이건 집어놔요. 뭐 아까워서 지금이라도 먹는 거야? 삼 주 열심히 해보자. 그 다음엔 널 놔줄게.
삼 주만? 일단 삼 주만 해보자는 거지?
응. 그리고 나는 계속 갈지? 자기는 거기서 멈출지. 결정을 하자.
삼 주 금방이야. 이거를 사실 요즘 뭐 어, 배고파서 굶어 죽는 아이들도 있는 현실에 너무 멀쩡한 음식을 쓰레, 쓰레기통에 처박는 거는 정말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음식물 쓰레기도 그렇고. 일단은 금지 박스를 만들어서 거기에 얘네들 싹 넣자. 그리고 삼 주 뒤에도 자기가 이게 먹고 싶으면 그때 먹어. 근데 그때 가서 정말로 아, 나 이젠 더 이상 설탕 들어있는 걸 나 스스로도 안 먹겠어 라고 하면 그때 뭐 누굴 주던지 그렇게 하자. 자, 장 보러 가자. 늦기 전에. 마트 몇 시까지지?
어?
장 보고 이제 내일부터 시작해야지.
아니야, 아니야.
No no. 가자.
아니야, 아니야.
가자 가자 빨리 가자. 맥주 그만!
일단 여기서 이 수많은 과자 중에선 설탕 안 들은 거 하나도 없는 거잖아. 설탕이 안 들은 과자를 하나라도 찾아보자. 에이, 들었지?
없는데?
진짜 없어?
물엿. 아, 설탕 있어, 있어, 있어.
<laughs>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네.
음,
없는데 여기는 아스파탐이 들어갔어.
더 안 좋네? 이런 것도. 어, 뒤집자마자 설탕 나오네. 우리 일상생활에 우리 그동안 설탕 없이 못 살았나 봐.
이거 생와사비.
음. 일단 여기 설탕 들었어.
어?
겨자에.
진짜?
어, 저기는 들었어. 여기도 들었다.
어?
아, 안 되겠다.
겨자에?
아, 그냥 와사비 찍어 먹자.
아, 그래? 너, 잠깐만.
어, 나 처음 알았어.
진짜?
어, 두 개 다 들었어.
진짜?
보여?
어, 있다.
어, 그리고
설탕이 있네. 어, 이거는 놀라운 발견이다.
여기도 설탕.
응. 와, 와, 얘만 지할만큼 써놨어.
설탕만 이만큼, 이만큼 써놨어.
어. 아, 나 수, 슈가 프리 설탕.
슈가 프리 설탕이 뭐야?
설탕 안 들은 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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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슈가 프리 설탕. <laughs> 야, 노벨상이다, 그거.
<laughs> 설탕 안 들은 케찹.
<laughs>
응. 그럼 됐다.
그 다음에
계란 후라이를 먹을 수 있겠어.
네, 굴비.
미역국 끓일 거지. 근데
미역국에는 설탕 안 들어가니까. 다 들었어. 이런 건 아예 못 먹어.
유부초밥도 못 먹네.
그것도 안 돼.
우리 먹던 거 확인 한번 해봐.
어, 설탕 딱 들었어. 못 먹어, 못 먹어.
엄청 먹고 있었구만.
응, 응, 패스. 아유.
두부 사가자.
그래, 두부는 우리가 간장, 설탕 안 들은 간장에 찍어 먹으면 되잖아.
그거 쪄먹으면 맛있잖아.
그래. 지금 담는 게 다 풀이네? 아, 풀은 아니고 고구마까지? <laughs> 절밥 되겠다, 절밥.
콜라비 깍두기.
음.
그거 괜찮지.
콜라비가 자체가 좀 달달하니까.
그럼 내가 담궈줄게. 하나만 사가보자.
그럴까?
어.
설탕 대신 스테비아 넣으면 되니까. 그래보자. 달콤 양배추. 일반 양배추보다 단맛이 월등히 많대. 요거 살짝 데쳐 먹자. 팽이. 버섯이 또 진짜 좋대. 그 설탕 끊을 때.
고추장 좀 가볼까?
자,
쌀엿이 들어갔어. 조청 쌀엿.
그냥 기타 과당이라고 되어 있거든? 아니, 우리가 어쨌든 설탕 대신 당을 대체할 수 있는 걸 다른 대체당을 찾아야 되잖아. 뭐 조리를 하거나 할 때.
얘, 얘는 조청 쌀엿.
청 쌀엿. 쌀 백 퍼센트.
쌀 백 퍼센트에,
이게, 이게 애매해. 쌀 백 퍼센트에 메가당이 사십오 퍼센트라는 표기가 되어 있거든?
그러게 이게 어떻게 해야 되지? 미림 이런 거는 그치, 백설탕이 백 퍼센트지.
스테비아가 그나마 낫다고. 그래서 우리가 지금 그것도 하고 있잖아. 그 자일리톨 이런 걸로 좀 대체하고 있고.
어, 이런 거.
음. 스테비아도 마찬가지고.
우리 집에 스테비아 있지 않나?
있어.
합성 감미료 수크랄로스 이게 있긴 있는데.
음, 끝에 어, 뭐 알룰로스, 수크랄로스 이렇게 오유에스로 끝나는 당도 사실 설탕이랑 별 다를 게 없다고 얘기해. 대기업에서 이제 설탕 대신 뭔가 마케팅으로 활용하는 종류의 당이라서. 근데 이제 이, 나는 솔직히 안 먹을 거야. 근데 자기가 어디까지 허용할지 자기가 결정해야 돼. 나는 오유에스로 들어간 당도 안 먹을 거야.
음, 케찹. 나 계란후라이 케찹 맛으로 먹는데.
난 안 먹어.
그래, 가자. 앞으로 삼 주 동안 이제 설탕 안 먹기 프로젝트를 저희 해보려고 하는데, 어, 생각보다 쉬울 것 같기도 하면서도 어려운 거 좀 많은 것 같아요. 좀 많이 조사도 해보고 찾아보면서 좀 알려드릴게요.
어, 막상 장을 봐보니까 생각보다 설탕 없이 먹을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좀 다양한 메뉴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어렵지 않게 설탕을 줄이시거나 끊으실 수 있도록 저희가 정말 많은 거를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음.
앞으로 삼 주 뒤에 다시 무설탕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안녕.
집에 가자, 빨리. 배고프다.
배가 고파? 아까 우리 삼겹살 먹었잖아.
가자. 빨리 가자, 집에. 응? 쟤 그냥 그대로 있네.
이거 꺼야 되는데?